뒤돌아보지 마.
유물판이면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요? 승천의 부적? 승천의 부적 아니면은 벌망 먹고 로리스? 이게 끝절 플러스 로리스가 성능이 나쁘지 않거든요. 아니면 뭐 이런 것도 가능하지?
필트오버는
이러면은 근딜템 무르곳 아니면 뭐 징수의 생생대가리 드타 뭐 이것 외에도 여러가지. 이거는 유물을 까봐야겠는데? 유물을 깐 다음에 유물에 맞는 걸 합시다. 아, 음...
자운 없는 필트오버는 무의미할 뿐.
애매하네요. 제일 무난한 건 마젠에 먹고 이제 선도자긴 한데, 선도자 마젠 너무 진부한데? 진부한 것만큼 좋은 게 없긴 한데. 음... 아, 근데 안 되겠다. 선도자가 있네, 이 판. 리치베인이면 코그모인데? 이만한 가치? 이만한 가치에서 먹을 게 있나? 이만한 가치 먹고 코그모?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씨, 내 털이겠다. 아.
내겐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좀 아플 거야.
와, 이거 진짜 고민된다. 검장도 되고 지금 다 되거든? 진짜 모든 게 다 가능해서 더 고민되긴 하는데, 에이피템이 이렇게 많다면 사실 난 검장이 좀 더 끌리긴 해. 음,
거미줄 멋지지?
흡혈 별로고. 이제 와서? 아, 미치겠다. 마자네를 먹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게임이. 마자네를 먹었더라면, 그죠? 근데 이렇다고 안 할 순 없어. 해야 돼, 해야 돼. 이걸로 초반에 트럭을 몰아서 돈을 좀 커버를 치고, 이제 팔 레벨에 롤 쳐가지고 원하는 걸 맞춘다. 이참에 아카데미나 뭔지 봐야겠다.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아카데미 템이 방파자 갑주복원? 방파자 쓸만하긴 하네. 방파자 정도면 되게 준수하죠, 요즘 세상에선. 쓸까?
음... 업선도 하나, reroll 하나 있었고, 여기가 reroll 선도자 모르가나 쓰면서, 제가 클래식한 선도자인데 여기랑 같이 저기는 반면에 마자네가 있고 저 마자네가 없는 그 차이가 조금 있긴 하죠. 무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여기랑 사코스트 싸움, 누가 딩거를 먹느냐 싸움이겠네요. 앞라인이 역시 문제구만.
연습 좀 해볼까?
거미줄 멋지지?
딩거가 나와야 되는데 딩거 빼고 이상한 엄한 게 나오고 있네. 지배자 세트가 나와봤자 쓸 수, 쓸 수가 없단 말이죠.
걱정 마. 금방 끝나니까.
난감하구만 정말로. 돈은 돈대로 다 박았는데 먹지는 못했고, 반면 이 친구는 딩거를 못 먹었으면 그래. 이러면 그나마 할 말이 있긴 해. 어. 앨리스가 나름 이성이긴 하니까 앨리스 궁 두 번 쓰면은 그래도 어떻게든 비빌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딜러진 약한 거 아니니까. 예, 그죠, 그죠, 그죠. 연승이 되기만 한다면 뭐 모르긴 해. 연승으로 돈 채우면 되고, 여기서 뭐 검장 문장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뭐 확실하게 돈 먹을 수 있는 게 나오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폭력은 늘 난잡하지.
투자는 애매한데? 사인방은 못 쓰고. 환달? 환달 먹고 모르가나 캐리 간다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달빛으로 모르가나 다성 쓴 다음에 그냥 끝까지 써버릴까? 어차피 이대 백스 안 쓰면 몰가밖에 안 쓰거든요? 이걸로 검장 선도자 한 다음에 그대로 구렙 신랄 가버리자. 이거 좋은 것 같은데? 환달 인정. 이러면 우리가 가야 되는 거는 옥검장 육선도자, 그리고 모르가나 메인 캐리. 모르가나한테 블루 치감 그리고 리치베인 주면 되겠다. 그래, 이런 판을 쓸 수 있지. 환달. 어, 좋은데요? 음. 여기서 얘 빼고 얘 빼고 이제 육선도 넣으면 됩니다. 누누랑 딩거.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모르가나 넣으면 끝이에요, 조합은. 근데 누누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누누가 떠야 되는데? 이게 누누가 떠야 육선도가 되는데 이 거지 같은 누누가 정말 안 뜨고 있습니다.
지옥 같은 놈들 방해만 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누누가 이렇게 안 뜰 친구가 아닌데 누누가 안 떠서 인생이 망한다고? 쉽지 않네. 어. 이게 누누가 안 떠서 인생을 망한다라. 허허.
고롬한데요? 이렇게 망할 게임이 아니었는데. 빨리 육선도 놓고 딩거 넣어서 딩거한테 서브템 줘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물론 지금 모르가나가 아주 일을 잘하고 있긴 하지만 꽤나 불안불안합니다. 육선도가 아니라서. 그래도 탱을 먹자. 지금 탱이 필요하니까. 어? 이거 좋다. 이건 나쁠 수가 없잖아. 얘 사선까지 가버리니까. 그 누구에게도 추뎀이 터지죠? 이건 인정.
당당히 맞서라.
누누만 뜨자. 여기 누누 넉장. 저 넉장 말고는 지금 누누가 먹힌 게 여기 석장, 넉장 많이 먹히긴 했네. 아 근데 이렇게 안 뜰 거 아닌데 누누가? 참나. 이게 먼저 뜨네.
내가 와서 놀랐나요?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이러면 이대로 가야죠. 이러면은 껌장 선도자 확정이고 여기다 가렌 빼고 딩거랑 누누 넣어서 덱 완성시키겠습니다. 이젠 돈 그만 쓸게요. 르블랑이 나왔으니까 덱이 나름 안정화가 됐거든? 이젠 딱히 뭐 건들지 말자. 이젠 진짜 이 모르가나의 힘으로 돈을 아껴서 끝까지 가보자고. 어, 나왔다. 이 거지 같은 거. 야, 참 빨리 나온다. 그죠? 말자까지. 좋은데요, 말자는? 야, 강심 쓰다가 나중에 갈게요, 이거. 강심 나중에 여기 앨리스 넣어줘야 돼. 강심을 탱탱으로 썼어야 했는데 짱감 넣은 거 실수입니다, 이거는. 하지만 모르게너? 모르기니? 모르기니? 모르기니.
폭력 늘 난잡하지.
어우, 좋은데요? 이것이 모르기니. 아, 좋은데? 환한 달빛? 기가 막히는데요? 블라디 넣어주면서 덱 완성. 오검장에 메이지까지. 확실하죠? 자, 모르가나 딜량 봅시다, 이거. 일단 현재 피해 증폭 이십칠 퍼센트. 전투 시작하면은 몇 가지 올라가? 이거 왜 안 올라가냐?
좀 약한데 생각보다?
거기 딱 좋아요.
모르기니? 모르기니? 아으, 야 아깝다. 아니 지금 생각보다 데미지 약한데? 이게 불량배 플러스 데캡의 추가 데미지, 거기다가 이제 블루에도 추가 데미지 달려있잖아. 그것 때문에 데미지 증폭이 되게 훨씬 나, 많이 나와야 되는데 조금 약하죠? 뭔가 부족한 면모가 있긴 해 지금. 죄급 아쉽습니다. 이거는 구원 아니면은 검장인데, 검장 먹고 카시 빼죠 이거는? 카시를 빼고 다른 걸 넣어주겠습니다. 뭐 가렌 같은 거. 나왔다 우리 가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니 근데 진짜 이상하지 않나 지금? 불량배 피해 증폭 십이 퍼센트 얻습니다. 이 수치는 별 레벨 더 낮은 유닛 상대로 대상으로 삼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퍼센트 플러스 이제 여기다가 데캡 십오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왜 지금 이십칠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이게 이해할 수가 없어 진짜로. 아니 사성인데 왜 이게 증폭이 안 돼?
잘 보라고요.
이거 버그 같은데? 이거 버그 같다 그죠? 한 달로 사성 됐는데 왜 데미지가 안 늘어나냐? 이기긴 하는데, 네, 데미지 안 늘죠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얘한테 지고 있는 건데. 오! 반군이 제일 세다? 그래도 아직 괜찮습니다. 저에겐 아직 고점이 많이 남아있다. 가렌 이성, 딩거, 말자, 르블랑까지, 누누도 있고. 찍을 게 진짜 엄청 많아가지고 다 찍기만 한다면 나도 가망이 있을 거야. 이 이상한 버그가 저를 억까하고 있긴 하지만 충분히 역전 가능해. 난 피도 많고 할만할 거야, 그죠? 딩가. 워모그 좋다. 탱템 졸업했고요. 여기서 이제 오코스트만 찍으면은 대충 졸업이다 이거지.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네, 떠야 졸업을 하는데 안 뜨면은 굉장히 섭섭하다.
내가 와서 놀랐네.
말자. 가라. 맞잖아 이러면. 음, 이러면 맞지. 가자.
날 믿어요.
모르기니?
육선의 미친 디피에스.
잘 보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젠 안 되긴 해. 어. 이젠 진짜 달라지긴 했어. 그죠? 컷. 다 나왔다. 아, 그래. 이번에 그거나 한번 확인해보자. 이 환한 달빛으로 몰가가 사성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이 사이온 체력도 늘 것인가? 그거를 확인해보자고. 이거 일부러 피통 안 받을게요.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여기는 고물상 플러스 자발 워윅. 사이온 피통이 오천삼백육십칠에서 피통이 느나요? 줄었는데?
거기 딱 좋아요.
가렌 때문이겠죠 아마? 가렌 버프를 빼가지고 준 것 같은데, 어... 진짜 메커니즘 모르겠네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오우! 아무튼 이겼어요. 일 대일. 고물상 친구와 일 대일. 들어와. 워윅만 안 나오면 돼, 그죠? 워윅만 안 나오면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지금은 오천칠백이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그죠? 이거 진짜 기준을 모르겠어. 버그 투성이야. 버그가 한두 개가 아닌데? 다시 한번 봅시다. 사이온 피통 오천칠백칠십팔인데 전투 시작하면은 사천구백오십칠. 피통이 천이 줄고 모르가나 사성이지만 댐증이 안 되는 이 미친 버그.
날 믿어요.
야, 이게 게임이냐? 이게 뭐야? 이게 내가 보니까 이 전투 시작하기 전에는 사성몰가 판정이 돼가지고 피통 올라가는데 막상 전투 시작할 때는 이성몰가로 판정돼가지고 오히려 피통이 줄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피통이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결론은 뭐다? 그냥 라이엇이 라이엇 했다. 음, 정말 이상한 게임이야. 이해할 수가 없어.